자, 칠월 삼십일부로 아, 수영복 페코가 패치가 되면서 이제 바캉스 이벤트가 시작이 됐는데, 그쵸. 사실 저도 이, 이거 많이 공부는 하지 않아서 대충 본 결과 캬루에, 수영복 캬루에 모든 걸 불태우고 이 게임을 접든가 말든가 하면 된다는 것을 그냥 그렇게 배웠고요. 일단 자, <clears throat> 그 증인이, 증인도 계시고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길게 끌어봤자 영상 길어지고. 전 만 구천사백삼십팔 주얼이 있는데 조금만 써볼 거예요. 조금만. 수페코 뭐 없으면 그만이죠. 이리아도 있는데요. 자, 여기 소리를 못 들으신다고 해가지고 수페코 살짝만 까볼게요. 살짝만. 자, 먼저 요거 네 장이나 있죠. 네 장. 아, 바뀐, 바뀐 애들이 정해져 있어요. 네 번 먼저 네 장 간단하게 요걸로 뽑으면, 요걸로 뽑으면 많이 배 아프겠죠? 갈게요. 자, 일성 미소기 한 번 더 뽑기. 일성 구름이. 저 교환 포인트 쌓여서 마코토 당첨됐어. 요거. 자, 역시나 안 나오고요. 한 번 더 뽑기. 마지막이네요. 공짜는. 자, 안 나왔고요. 일단 이건 꽝이 됐고요. 포인트, 포인트. 픽업. 먼저 확률을 좀 볼까요? 페코린느 여름 영 점 칠 퍼센트, 삼성이 일 점 팔 퍼센트, 즉 이 점 오 퍼센트라는 얘긴데, 쉬운 확률이 아니죠. 아, 만 구천 주열 있는데 만 오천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두 번 깔 수 있겠네요. 두 번 갑니다. 두 번. 두 번에 나올 확률은 거의 희박하죠. 먹을 확률. 욕심이 없어요, 수페코에. 여러분 이거에 너무 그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. 피브이피에는 꽤 쓸만하다고 하는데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. 특별히. 아, 근데 프레나에는 쓸만할지도. 니눈 상위호환이라는 얘기도 있고. 자, 갑니다. 자, 갑니다. 여름 이벤트 뽑기 가챠. 스테키 하나 까마가. 와, 와, 휴지 조각 심각한데요. 금색 한 장. 금색은 좀 그래도 이성을 몇 개 주면은 화는 안 나는데. 두 번째 갑니다. 삼천 주월이 녹는 순간이죠. 자, 여기도 안 나고 이성이 두 개, 이성이 세 개. 예. 근데 이 보시면은, 자, 근데 이벤트, 자, 그런데 어제 미안하다고 이벤트로 삼천 주월을 서비스로 준 거 지금 홀랑 태웠고요. 태웠고요. 이건 원래 없던 거다. 그죠? 그리고 이제 삼천만큼 사랑의 이벤트로 삼천을 또 준 거기 때문에, 음, 여기서 한 번, 여기서 한 번 정도? 한 번 정도? 한 번 정도는 더 가도 되지 않... 아, 그리고 저기 갑자기 엘디에서 안 되더라고요. 아, 몇 번을 다시 깔고 알았어. 새로 해서 엠에스아이의 플레이어라고, 뭐 이것도 대단하게 좋은 건 아닌데 블루스택 기반이라는데 한 번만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만 더 가고 라스트, 마지막, 마지막 수페코. 아, 문고리 잡고 있다고 다들 속이죠. 갑니다. 마지막. 흔들죠? 없죠? 이렇게 해서 여러분 삼성이 안 나옵니다. 쉽게. 오케이. 네 장. 이성 네 장.
만족합니다, 저는. 이거, 이 요 스택을 쌓아놓은 상태로 다음을 가면은 한 번에 드셨다고요? 한 번에 드셨다고요? 스페커를? 이런 가챠라는 게 이렇게 이제 막 더 하고 싶잖아요. 뭐 이게 대단한 것도 아닌데 꼭 먹어야 되는 것도 아닌데 먹고 싶어지고 또 막 괜히 없으면 꼬운 것 같고 그 마음에 지면 안 되고. 투게더요? 투게더 안 봤는데 일부러. 잠시만요. 열 개 뽑기에서 한 번에 나. 하... 제가 원래 이런 거로 이딴 거로 절대 욕심을 안 내는데, 음, 찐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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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막고, 음, 약간 흔들리긴 하네요. 찐막. 자, 이거 여기서 지금 주어를 더 쓰면 복구를 해야 되는데 복구할 그게 없긴 해요, 제가. 근데 찐막, 찐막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인간의 욕심이라는 거를 끊긴 끊어야 되니까 정말 찐막. 이렇게 해야지 뒤끝이 없을 것 같아요. 인연이 아닌 걸로. 여기서 안 나오면 인연이 아닌 걸로. 음, 자, 이렇게 여름 이벤트 수영복 페코린느 도전해봤고요. 다음, 다음 캐릭 나오면 그때 할게요.
子供だった
지금 돌리고, 자, 이제 돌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돌리고, 지금 아까 그 영상 찍은 지 한 시간 됐는데 괜히 찜찜함을 남는 것보다는 한번 털고 깨끗하게 보내주자. 자꾸 나 보고 웃지마. 정든다. 보내주자. 보내주자. 갑니다. 안 반짝이죠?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전 사실 이거 뽑아도 얘 키워줄 여력도 없어요. 인연이 아닌가 봐. 수캬루 주려고 그런가 봐요. 다른 뭐 안녕.
この。
안녕. 이 가슴만큼 바보 같은 기집애. 뭔데?